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열왕기상 11장 31절 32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히 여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누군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멋지게 짓고 싶은 소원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답니다. 처음엔 솔로몬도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겼어요. 하지만 내가 최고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솔로몬이 변해갔어요. 우상을 섬기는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말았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솔로몬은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나는 지혜도 많고 돈도 많아서 다른 나라 왕들까지도 나를 부러워하지. <laughs> 그러고 보니 왕궁이 초라한데. 그래, 세상에서 가장 크고 멋진 왕궁을 지어야겠다. 여봐라, 백성들은 세금을 더 많이 내고 왕궁을 멋지게 지어라.
어서 열심히 일해. 아, 힘들어. 그러게요. 너무 힘들어요. 솔로몬은 크고 멋진 왕궁을 갖고 싶은 욕심에 백성들을 힘들게 했어요. 솔로몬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백성들을 사랑으로 돌보지도 않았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솔로몬을 보시고 세 번이나 직접 말씀하셨지만 솔로몬은 듣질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히야를 부르셔서 멋진 용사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아히야는 여로보암을 만나 입고 있던 새 옷을 벗어 12조각으로 찢었어요.
여로보암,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12조각 중 10조각은 당신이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서 나라를 빼앗아 당신에게 10지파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솔로몬이 나이가 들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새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은 여로보암과 함께 왕에게 나아가 부탁을 했답니다. 왕이시여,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매우 힘든 일을 시켰습니다. 우리의 일을 조금만 줄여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왕을 잘 섬기겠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무엇이 너희들이 살만하구나. 나는 아버지보다 힘든 일을 더 많이 시킬 것이야. 너희는 내 명령에 무조건 따라야 해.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우리는 더 이상 왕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이제 당신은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을 떠나 여로보암을 새 왕으로 세웠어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결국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하셨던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을 정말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어린이들이 되길 바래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하나님께 순종하여 기쁨이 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